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 일어나셔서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 부산까지 칠십 년의 먼 거리를 넘어 가족의 곁으로 돌아와 주셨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애끓는 마음으로 형님을 기다리셨을 유가족 여러분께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고 이형술 하사님께서는 전쟁으로 인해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한 조국을 지킨 정의로운 군인이셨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십구 세 나이에 참전한 고인께서는 포탄이 빗발치는 전쟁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지만 반드시 조국을 지키겠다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이를 극복하셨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많은 분들 멀리까지 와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방부 유해발굴단 애써주신 관계자분들 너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에, 전쟁터에 나가서 저간 분들이 오늘 같은 분들 지금 열아홉 살 때더라고. 전부 이십 대 전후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부모라든가 인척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음, 그래 그런 분들을 늦었지만은 이제 오십구 년 만에 이제 귀환을 해서 오늘 위령제를 지냈는데 뿌듯하죠. 음, 또 그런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예, 그런 위령제를 지내고, 어, 의미가 상당히 깊습니다.